나애교씨가 어젯밤 사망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안 놀라셨을 분들은 아마 없을 것 같은데요. 돌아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심수련이 또 죽는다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대사에 대한 두 가지 뇌피셜과 새롭게 등장하는 캐릭터에 대해 준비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이 대사가 2년 전 과거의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심수련은 이미 과거에 나애교와 만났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따라서 두 사람은 자주 연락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심수련에게 제일 먼저 연락이 갔고 이때 심수련이 들은 음성이 아닐까 하는 가설인데요. 하지만 과연 이 사실을 주단태가 몰랐을 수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남습니다. 두 번째는 정말로 지금 나애교인 척하는 심수련이 죽은 게 맞다는 뇌피셜인데요. 정확히는 또 한 번 심수련이 죽은 척하는 게 아닐까 하는 가설입니다. 정말로 현재 시점에서 나애교가 사망했다는 대사가 나온 거라면 심수련이 일부러 죽은 척 숨었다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아서 생각해본 뇌피셜인데요. 심수련이 이렇게 갑자기 죽은 척 사라지는 이유는 천수지구의 경매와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심수련은 경매 당시 오윤희의 땅을 500억에 입찰받았었죠. 죽여버릴 거야 나애교 라는 악에 바친 주단태의 외침과 예고편에 나온 금이 든 가방을 보면 심수련은 아마도 금과 함께 사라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단태에게 가장 소중한 건 자식도 사랑도 아닌 돈이라는 걸 알고 있는 심수련이 이번에는 제대로 주단태에게 한방 먹인 셈이네요. 또한 이대로 죽은 척을 하면 주단태의 돈은 영영 찾을 수 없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황후의 품격 나왕식, 아내의 유혹 민소희, 내 딸 금사월 이홍도, 스노킴 작가님의 드라마에는 지금껏 죽었다 살아나온 인물들이 여러 번 등장했는데 심수련이 최초로 두 번째로 살아 돌아오는 인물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번 주부터 새롭게 등장하는 캐릭터가 있는데요. 바로 형사역으로 등장하는 김수환 반장입니다. 그동안 로나 사건과 관련해서 등장했던 경찰들은 하윤철의 돈을 받고 사건을 제대로 조사하지 않았다던가 주단태의 돈을 받고 경찰을 연기했던 극단 배우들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등장하는 경찰은 뭔가 좀 다른 캐릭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고편에 심수련이 별장에서 심수련은 죽었어요 라고 누군가 말하는 장면이 있는데 아마도 이 맞은편에 있는 인물이 김반장이 아닐까 싶어요. 도대체 무슨 조사이길래 이런 대사가 나왔는지 궁금한데요. 예고편에 또 한 번 주단태가 살인을 저지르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것과 관련된 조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가 되었든 이번에는 주단태의 손에 놀아나지 않는 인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단태는 나애교가 심수련인 걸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정말 아리송했던 10화였는데요. 사실 저는 드라마를 볼 때는 주단태가 심수련을 떠보는 장면에서 문신을 손으로 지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문신이 수용성이니까 손에도 지워질 확률이 높을 거고 그래서 주단태가 확실하게 나애교가 심수련인 걸 알아챘다고 생각했었는데요. 하지만 예고편에는 또 나애교라고 소리치는 주단태의 모습이 나와서 다시 아리송해졌습니다. 이제 하루만 기다리면 드디어 11화가 방영되는데요. 도대체 어떤 내용일지 기다려집니다. 감사합니다.